자, 이 clock은 어떻게 이 노하우가 있나요?
노하우요.
예, 어떤 노하우로 돌린다, 맞춘다라고 보면 되나요?
일단 이거는 공식이 따로 없기 때문에 네, 그냥 무조건 많이 하면 돼요.
예. 아, 공식이 따로 없다. 예.
네.
아, 무조건 많이 하면 된다. 예. 무조건 많이 하면 된답니다. <laughs> 예. 아, 그렇구나. 예. 많이 하다 보면 빨리 맞추는 이 순서와 노하우가 있다는 얘기죠.
네. 아, 그리고 일단 아까 말했던 것처럼 33처럼 이게 예를 들어 여기 맞추면서 다음 걸 똑같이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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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똑같이. 그러니까 요 옆에 걸 맞추면서 다음 맞춰야 되는 이 그 시계 방향을 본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예. 예.
요걸 따라갈 거예요.
아, 예.
그러면 일단 하고 하면 이렇게 돌리면서 다음 걸 시간을 보는 거죠.
아, 다음 거 시간을 본다.
네, 그러면서 똑같이 이렇게 하면 돼요.
아, 그렇구나. 자, 시계 큐브는 뭘 맞추는 거냐면요. 요게 Clock, 얘를 여기 12시라고 써 표시되어 있거든요.
그 12시.
이 12시 쪽으로 다 보내는 겁니다. 예, 시계를. 근데 여기만 보내는 게 아니에요. 뒤에도 있어요. 뒤에 거도 보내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이게 루빅스 클락이라는, 예, 종목이고요. 자.